지난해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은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투자와 소비 등이 부진한 가운데 수출에만 의존한 절름발이 성장이었다는 지적입니다. 곽인숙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GDP는 삼 점 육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산업별로는 제조업이 수출 증대에 힘입어 칠 점 이 퍼센트 성장하며 전체 성장률의 오름세를 이끌었습니다. 그러나 건설업 성장은 사 점 육 퍼센트 축소됐고 농림어업 성장률도 이 점 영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민간 소비 증가율도 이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고 설비 투자는 지난해 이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. 건설 투자 역시 오 점 영 퍼센트 줄어들며 감소세를 키웠습니다. 그러나 재화 서비스 수출이 구 점 오 퍼센트 늘어 겨우 전체 GDP 성장을 이끌었습니다. 수출이 십 퍼센트 가까운 증가세를 보였지만 설비 투자 등의 부진에 발목이 잡힌 탓으로 풀이됩니다. 총 저축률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고 국내 총 투자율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한국은행은 지난해 이 분기에서 삼 분기는 성장 추세였지만 사 분기 유럽 재정위기로 인해 가계 기업의 투자가 억제됐다며 정부 예산 조기 집행 등으로 올해 상반기 지표는 기대보다 좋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CBS 뉴스 곽인숙입니다.